안녕하세요, 톰아저씨입니다. 오늘 6월 10일 금요일이고요. 레이니어 이제 오늘 첫 수확을 하는데 이제 비도 안 오고 날씨가 계속 좋다 보니까 올해 착색도 좋고 숙기도 조금 빨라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레이니어는 풍산성이라 뭐 항상 이렇게 나무가 처질 정도로 많이 열리는데 밑에 것들은 좀 품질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수확 이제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고요. 어느 정도 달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레이니어는 뭐 잘 아시다시피 그 대형 마트에서 미국에서 수입해서 판매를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진 품종 중에 하나로 유명한 체리이고요. 국내에서 재배하면서도 그 아래 크기가 가장 크게 잘 나오고 균일하고 열매도 항상 잘 달리는 그런 품종으로 유명한데, 단점으로는 좀 밑에 달린 애들이 착색이 잘 안 되고 그 응애 피해가 다른 품종에 비해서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수확을 하면서는 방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늦게 수확되는 것들의 피해가 조금 있어서 그 부분을 조심해서 재배를 하셔야 되고요. 과가 크다 보니까 열과도 잘 되는 편이고 뭐 원래 열과가 심하기로 소문이 난 품종이기도 해서 저는 비가림 시설 내에서만 재배를 하고 있는데, 전에 노지에서도 재배를 해보니까 6월 달에 그렇게 뭐 큰 비가 내려서 피해를 본 적은 지금 12년, 3년 재배를 하면서 한 해 정도 있었어요. 그래서 비가 좀 적게 내리는 그 기간 안에 수확이 가능하거나 지역에서는 체리가 잘 달리지 않거나 아니면 레이니어 체리가 궁금하신 분은 한번 심어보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품종입니다. 당도는 좌등급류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지만 그 아삭한 식감이나 그 큰 크기에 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로컬푸드에 좌등금이나 화이트골드, 홍수봉 종류를 가져갔을 때도 다들 그걸 보시면 레이니어 체리다라고 하실 정도로 인지도는 있는 체리고, 뭐 거기에 걸맞게 품질도 좋은 체리니까, 그리고 요즘에 국내 농원들에서도 이제 많이 생산되고 있는 체리니까 기회가 되시면 한번 레이니어 체리는 구매해서 직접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올해도 이제 중생종 체리들 수확을 시작하면서 보니까 선홍색깔 체리들은 어느 정도 수확 시기나 뭐 균일성, 안정성들이 좀 정해져서 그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, 지금 흑자색 체리들이 뭐 결실률도 좋지 않고 쌍자과라든가 불량과 발생도 많고 숙기도 그 다른 해에 비해서 좀 뒤죽박죽되는 경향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안정적인 그런 재배나 결과를 원하시면 선홍색 체리가 괜찮고, 월등히 뭐 뛰어난 크기나 색감 그런 걸 찾으시면 흑자색이 좋은데, 현재까지 흑자색은 그렇게 안정적인 결과를 계속 보여주는 거를 좀 찾기 어려운 것 같아서 저도 계속 해마다 이제 결과를 기록만 하고 있는데, 어쨌든 레이니어 체리는 크기나 식감은 그 흑자색에 가까우면서 맛이나 또 이런 색감은 그 동양종 체리에 가까우니까 한번 잘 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올해도 벌써 많은 품종들이 이제 수확이 완료되어서 올해는 다시 볼 수 없게 되었으니까 체리 농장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꼭 가까운 농장에 방문하셔서 어떤 품종이 어떤 그 색감과 맛과 그리고 결실을 보여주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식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